꿈꾸는 예술인, 대중과 호흡하는 예술인, 미래를 준비하는 예술인. 안녕하세요. 우리 문화 예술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미래를 선도하는 예술인의 학교, 백제예술대학교 미디어음악과에 재학 중인 김민주입니다. 백제예술대학교 미디어음악과는 미디어음악의 중심인 케이팝을 배경으로 체계적이고 세분화된 프로그램에 따라 뮤직 엔터테이너의 자질을 갖추도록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미디어 음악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미디어 음악과는 총 세 개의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나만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싱어송라이터 전공, 보컬 테크닉, 퍼포먼스 레코딩, 무대 수업을 통해 전문성을 갖춘 엔터테이너 양성을 위한 케이팝 보컬 전공, 미디 작편곡 전공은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한 작편곡과 공연 기획을 담당하는 프로듀서로서의 작편곡, 그리고 무대 경험이 가능한 케이팝 미디 작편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분화된 전공을 통해 학생에게 딱 맞는 과정을 선택할 수 있어 참 좋습니다. 백제예술대학교에는 학생들을 위한 공간들이 있는데요. 수업과 실습이 이루어지는 장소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미디어음악과 학생들을 위한 시설에는 백제예술대학교 본교와 서울 삼성에 위치한 백암아트홀이 있습니다. 먼저 본교 시설을 살펴볼게요. 미디 수업과 다양한 실습을 위한 미디실, 녹음과 프로듀싱을 위한 녹음실, 수업과 발표 및 연습을 위한 무용실, 대규모 무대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백암홀 등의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에 위치한 이곳 백암아트홀에는 칠 층과 구 층에 각각 연습실과 합주실이 있으며 공연이 가능한 콘서트홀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교에 재학했던 선배님들이 계시는데요. 현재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백제예술대학교 미디어음악과 선배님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오소연, 마마무 문별, 뉴이스트 백호, 루, 이준호 등의 아티스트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백제예술대학교 저와 함께 둘러보니 어떠셨나요? 꿈이 현실이 되는 이곳, 나를 찾아가는 여행의 첫 걸음을 백제예술대학교 미디어음악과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